서슬퍼런 작두 위에 몸을 맡긴 그녀가 있다. 작두 위에 서서 호령하는 그녀. 누가 대신할 수 없고 도울 수조차 없는 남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그녀.
문을 열어두어주매 비나이다 비나이다.
누구나 갈 수 없는 무속의 길. 그 길에 인숙 씨가 있다. 북소리가 울려대는 이곳에 그녀가 있다. 무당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굿. 무당이 되기 전 인숙 씨는 신병을 앓았다. 신병으로 인해 죽음에 직면한 그 순간 인숙 씨는 내림굿을 받아 무당이 되었다. 내림굿을 받던 그날처럼 인숙 씨는 화려한 신복을 입고 굿을 한다. 그날과 다른 것이 있다면 이제는 이십이 년 차에 노련함을 갖게 된 것. 날이 저물었다. 굿이 끝나자 그녀를 맞아주는 사람은 남편 명수 씨.
아빠
아유, 오늘 애쓰셨어요.
고마워요.
인숙 씨는 그런 남편에게 항상 고맙다.
선생님, 그 남편분이 항상 이렇게 많이 챙겨주세요?
아무래도 날씨가 추운 날은요, 미리 이게 스팀 틀어놓고 이 밑에도 따뜻하게 일부러 시동 걸어놓고 기다려줍니다. 항상 고맙게.
자식 기도를 위해 인숙 씨는 몸을 정갈하게 씻었다. 머리가 채 마르기도 전에 인숙 씨가 신당으로 향한다. 매일 같은 시각 신당에서 기도를 드리는 인숙 씨. 모든 무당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인숙 씨는 특히 기도에 간절하다. 신당에 향을 피우고 인숙 씨는 모시는 신명에게 예를 표한다. 아무리 신을 모신 지 이십이 년 되는 만신이라지만 모시는 신명 앞에서는 아직 떨리고 두렵다. 간절하게 축원을 하는 인숙 씨의 기도 소리가 집안 곳곳에 울려 퍼졌다. 그렇게 그녀의 기도는 밤늦은 시간까지 계속되었다. 다음 날
이것도 싸야 돼. 이거 멍들면 안 되니까 잘 좀 챙겨요.
예.
대답만 잘하지 말고 <laughs> 잘해.
이게 다 뭐예요?
산에 가려고 준비한 거예요. 신랑님한테 올리고 또 기도 간 사람들 커피도 마셔야 되고, 그리고 신랑님한테 이제 이것저것 해서 조금씩만, 너무 높으니까 조금씩만 준비한 거예요.
아, 이게 조금 준비하신 거예요?
네, 아주 제일 소, 아주 준비를 아주 제일 적게 한 거예요. 한중에서. 가까운 데는 이제 아무래도 차가 닿는 데는 많이 하고요. 지고 이제 이 지게 지고 올라가야 되니까 지게 그 이 짐이라도 한 두 지게는 가야 돼요.
여기 군자봉산이에요. 김부다 형님이 여기 머물고 계셨었던 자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선왕으로는 아주 이 무속인들 문서에도 있는 산이 유명한 산이죠.
신내림을 받은 지 올해로 이십이 년째. 그간 셀 수 없이 많이 해온 산기도는 인숙 씨가 평상시 운동을 하지 않아도 쉽게 산을 오를 수 있게 했다. 더욱이 모시는 신명을 뵈러 가는 길은 그녀에게 아무리 높은 산이라 하더라도 모시는 신명을 위하는 일이라면 초인적인 힘이 생기는 인숙 씨. 그런 인숙 씨의 삶에서 신명은 늘 우선순위이다. 그 삶이 힘들 법도 하지만 항상 웃음 짓는 인숙 씨. 그녀가 산 정상에 도달하자 숨 돌릴 틈도 없이 신명에게 예를 표한다.
와달라는 정성이라 하고 신령님이 무척이나 기다렸구나. 반갑고 귀하시다.
추운 산속의 밤, 인숙 씨의 간절한 기도 소리가 산에 가득 울려 퍼진다. 기도를 드린 지 세 시간째, 인숙 씨의 기도는 절정으로 치닫았다. 인숙 씨의 바램과 염원은 시간이 갈수록 간절함을 더했다. 그리고 결국 인숙 씨의 눈가에 눈물이 흘러내렸다. 항상 인숙 씨의 기도는 결국 눈물로 마무리된다. 힘들고 고된 기도이지만 머지않아 인숙 씨는 이곳을 다시 찾을 것이다.
이 기도를 자주 나오시는 이유가 있어요?
기도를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게 제자고, 어, 영이 맑아지거든요. 그래서 어느 제자든 간에 기도는 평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인숙 씨의 기도는 자정을 넘긴 새벽까지 계속됐다. 며칠 후 이른 아침부터 인숙 씨 부부가 분주하다. 오늘은 제자들이 인숙 씨의 집을 찾는 날이다. 제자를 끔찍히 생각하는 인숙 씨. 주기적으로 제자들을 위해 무속을 가르치고 있다.
아, 무속인도 무슨 교육을 받나요?
그럼요. 왜냐하면 신령님 오시라고 청배를 오시라고 초청하는 것도 배워야 되고, 또 다 끝, 굿이 끝나고 나면 가시는 것도 배워야 되고, 어느 신령님이 어떤 의대를 입나, 어떤 신령님이 어떤 공수를 주나, 이런 방법은 가르쳐줘야 됩니다.
세 시간을 자며 무속을 수련한 인숙 씨는 무형문화재 이수자가 되었다.
대신상은 우리가 평생거리는 가르칠 수
그런 인숙 씨가 제자를 아끼는 마음에 선뜻 제자들을 가르치기로 한 것이다.
열두 개야. 밥도 열두 개고, 원래는 메밀국수에다 양지.
제자분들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
기특도 하고 저희 엄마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엄마가 지금은 돌아가셔서 안 계시니까 더 생각이 나고요. 저 살아생전에 저희 엄마가 저희 엄마하고 저 신굿을 해준 신어머니입니다. 근데 살아계실 때 항상 사대문 굿을 배워라, 한양굿거리를 배워라. 저희 엄마가 근데 그 당시에는 무슨 뜻인 줄 몰랐는데 지금에 와서 제자가 돼보니까 저희 엄마가 저를 위해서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제가 한양굿을 하고 있습니다.
인숙 씨는 신어머니였던 어머니의 가르침을 따랐고 그 결과 무형문화재 이수자가 되었다. 이제는 어머니의 가르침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다. 다음 날 아침, 진적굿을 위한 준비가 한창이다. 모시는 신명들의 축제인 진적굿은 일 년에 많으면 다섯 번, 적어도 두 번은 행해진다. 이십이 년 동안 그녀가 올린 진적굿의 수만 수십여 번. 그만큼 인숙 씨는 굿에 있어 베테랑이다. 때문에 진적굿을 준비하는 인숙 씨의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다. 진적굿을 위한 정성스런 상차림이 완성이 되었다. 그리고 인숙 씨가 모시는 신명을 위한 굿이 시작되었다. 굿은 보통 열두 거리로 진행되는데 이때 갈아입는 신복의 수만 수십여 벌이다. 진적굿은 신명들의 축제이기도 하지만 인숙 씨를 찾는 단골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굿이기도 하다. 때문에 진적굿에는 손님들이 많이 찾아온다. 인숙 씨의 화려한 춤사위가 이어지고 이번에는 인숙 씨의 조상이 실렸다. 조상의 말투로 공수를 내리는 인숙 씨.
기자가 소문애를 보이지 않는 기자가 네. 너무 힘든 게 그간에 많았지. 나도 원통해서 할머니가 가슴을 쥐고 자다도 펄떡펄떡 숨이 찰 때가 많아. 그리고 너 자손들 괜찮아. 건강 내려 도와줄게 내 대주야. 수술 더 깊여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라. 나도 원통해서.
인숙 씨의 몸놀림이 빨라지고 어느덧 굿은 절정으로 치닫았다. 그러자 인숙 씨가 작두에 손을 댄다. 보기에도 날카로운 작두를 가지고 호령하는 인숙 씨. 그녀의 굿을 보는 사람들은 작두를 장난감처럼 가지고 노는 그녀를 보며 신명의 존재를 확인한다. 인숙 씨가 작두 위에 우뚝 섰다. 무당은 작두를 타는 무당과 작두를 타지 않는 무당으로 나뉜다. 그래서 무당으로서 작두를 탄다는 것은 신이 내린 선물과도 같다. 오늘 인숙 씨는 또 하나의 선물을 받았다.
인숙 씨가 작두를 타는 이유는 신이 있음을 알리는 것과 동시에 가족과 손님들의 액운을 막는 것으로 굿의 하이라이트라고도 볼 수 있다. 작두 위에서 춤을 추는 인숙 씨. 여린 그녀이지만 작두 위에서는 천상 무당이다. 인숙 씨가 모시는 신명을 위한 굿은 밤늦은 시간까지 이어졌다. 신명을 모시는 인숙 씨. 하지만 인숙 씨도 처음엔 신명을 거부했었다. 하지만 신을 모시지 않으면 죽음에 내몰릴 수밖에 없었던 인숙 씨. 그 삶과 죽음의 기로에 서서 인숙 씨는 신을 선택했다. 피할 수 없는 운명이기에 걸어온 외딴 길이지만 그래도 인숙 씨의 곁을 지켜주는 가족이 있어 인숙 씨는 외롭지 않다.